하나님만 섬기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러면 이제 친구들 거의 다 찾은 걸로 전도사님이 알고요. 이제 우리 말씀 크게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네, 넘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성경책 보면서 읽어도 되고요. 우리 화면 보면서 읽어도 되는데요. 특별히 오늘 이십사 장 십사 절 하반절 말씀, 뒷부분 말씀만 우리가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같이 말씀 읽을 준비 됐나요? 좋아요. 그럼 시작하면 읽는 거예요. 시작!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 하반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저를 볼까요? 우리 전도사님 볼까요? 전도사님 볼까요? 우리 오늘은 말씀 이야기 듣기 전에 우리 다시 한 번 더 제목, 오늘 우리가 함께 들을 말씀의 제목을 한번 외쳐보면 좋을 것 같아요. 화면 한번, 네, 그, 그 화면 띄워주셔도 좋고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우리 한번 두 번 해보는 거예요. 하나님만 섬기라. 어, 좋아요. 하나님만 섬기라. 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하나님만 섬기라 라고 같이 외쳤어요. 근데 여러분, 혹시 섬기라, 섬기다 라는 그 단어의 뜻을 여러분 어떻게 정리하고 또 이해하고 있을까요? 야, 우리 도화는 번쩍 들고 있었어요. 자, 여러 가지 단어로 우리가 섬기다라는 이야기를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전도사님은 특별히 오늘은 그 섬기다라는 단어를 한번 화면 띄워주실까요? 화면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 섬기다라는 말을 예배하라, 예배하다라는 단어로 좀 바꾸어서 우리 친구들에게 설명을 해주고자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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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만 예배하는 것을 좋아하실까요? 아니면은 하나님 말고도 다른 막 다른 것들을, 다른 신들을 같이 예배하는 걸 좋아하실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지금 답을 너무너무 잘해줬어요. 맞아요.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만 예배하기를 원하실 거예요. 왜냐면, 어? 왜냐면 우리 하나님께만 진정한, 진정한 행복과 평화가, 생명이 우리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다른 것들 말고, 다른 것들 말고 오직 하나님만 믿고 섬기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 품 안에 늘 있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저를 보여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하나 있어요.
문제가, 문제가 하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만 예배하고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 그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죠. 맞아요. 왜 어려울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예를 들면 온유야, 예를 들면 유나야, 연준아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할 수 있겠니? 물어보시지만, 말씀하시지만 실제로 여러분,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고 읽는 것보다 재미난 게 너무 많아요. 유튜브도 있고 친구들이랑 노느라 점점 하나님 말씀 읽는 거 가까이 하는 거 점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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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 되죠. 여러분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부모님 말씀 잘 들어야 된다 말씀해 주시고 또 친구랑 사이좋게 지내야 된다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때로는 여러분들 우리 기분이 기분에 따라서 어 오늘은 부모님 말씀 듣기 좀 싫다, 부모님 말씀 안 듣고 싶다 생각할 때도 있죠. 그리고 또 장난으로라도 장난으로라도 친구를 놀리거나 괴롭히고 싶을 때고 때가 사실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런 우리가 그런 우리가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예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말씀에 있어요. 특별히 오늘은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하는 하나님의 모습과 함께 오늘 주제 구호를 함께 외치면서 오늘 성경 이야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호 외칠 준비됐나요, 친구들? 와우, 네, 좋아요. 자, 그럼 전도사님 시작하면 우리 큰 목소리로 오늘 구호 외치는 거예요. 시작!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만 섬겨요. 네, 다음 화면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우리는 지난주에 어떤 얘기를 들었죠? 맞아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말씀 잘 듣고 순종했더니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막 군사훈련 열심히 하고 무기 만들어가지고 승리했나요? 아니었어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리고성이 우르르 무너지는 그 승리를 경험했어요. 근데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들과 함께 하시고 함께 싸워주시는 그 하나님 덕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전투 이후에도 모든 전쟁에서, 가나안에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다음 화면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승리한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제 차지한 그 땅을 네, 차지한 그 땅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차지한 그 땅을 이제 각 지파 열두 지파를 따라서 제비를 뽑아서 나누게 됐어요. 어, 이 지파는 이쪽 지역, 저 지파는 저쪽 지역 해서 우리 나누는 거야 라고 했어요. 근데 여러분, 두둥 두둥, 여기서 하나님께서 한 가지 미션을 주셨어요. 너희 꼭 해야 된다 하면서 말씀해 주신 게 있었어요. 그건 바로 여러분, 가나안 땅에서 모든 전쟁을 이겼지만 아직 군대, 군대, 군대에는 여전히 다른 가짜 신들을 많이 많이 섬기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가나안 사람들이 아직은 좀 남아서 살고 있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가나안 사람들, 하나님이 아니라 가짜 신들을 열심히 예배하고 예배하는 그 사람들 다 쫓아보내야 된다. 다 쫓아보내야 돼. 조금 더 남겨본, 남기면 안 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만 예배할 때 진짜 행복하고 정말 생명을 경험할, 생명이 있다는 걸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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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문제, 문제. 여러분, 이 미션, 하나님이 주신 미션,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미션을 해냈을까요? 못 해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이 미션을 해냈을까요? 못 해냈을까요? 맞아. 우리 하연이 지금 손으로도 딱 표시를 해줬는데 맞아요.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이 주신 이 미션, 너 이거 해내야 된다 했던 거, 이거를 다 잘 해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약속해 주신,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땅에서 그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가짜 신들을 예배하는 가나안 사람들이랑 같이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내가, 내가 세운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져서 죽기 전에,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져서 죽기 전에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꼭 말을 한 번 더 해줘야겠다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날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사람들을 이렇게 불러 모았어요. 세겜 땅으로 불러 모았어요. 자, 그곳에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가장 먼저 말씀하시냐면요. 자, 볼까요? 바로 오늘 우리의 제목 여호와만 섬기라 라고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있잖아요. 중요한 건 바로 이 말씀 앞에 나오는, 이 말씀 앞에 나오는 어? 그러면 우리가 섬기고 우리가 예배해야 될 그 여호와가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가 우리는 오늘 이 예배에서 집중해 보아야 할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정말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이것도 해주시고 저것도 해주시고 이렇게도 해주시고 이렇게도 해주시고. 근데 근데 오늘은 두 가지만 이야기하려고 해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한번 클릭해 주실까요? 자, 우리 친구들 몇 주 전에 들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홍해를 그냥 쫙 갈라주시, 갈라내셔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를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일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사건이 있었을까요? 우리 지난주에 봤던 것처럼 우와, 이 탄, 든, 탄, 탄탄하고 높은 이 성벽, 우리가 어떻게 무너뜨리지? 어떻게 이기고 들어가지? 했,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성벽도 와르르 무너뜨려 주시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셨다는 이야기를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해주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큰 구원을 베푸신 분이, 큰 구원을 너희에게 준 사람, 존재가 바로 하나님이야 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 이야기를 들은 이스라엘 모든 자손들은 이렇게 대답했대요. 네, 저희 그럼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네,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요, 이렇게 커다란 바위 하나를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 근처에 세우고 그것을 보면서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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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돌을 보면서 꼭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까지 사랑하시고 살려주셨고 우리는 그 하나님만 섬기기로 다짐했어 라는 거를 꼭 보고 기억해야 돼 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친구들, 오늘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지 보여주시고 또 하나님만 섬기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 유년부 친구들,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동일하게 이스라엘 자손들처럼 하나님만 예배해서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고 멋있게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 들은 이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첫 번째, 이제 마무리해요. 우리 친구들 집중해 볼까요? 첫 번째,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 윤찬이, 은찬이, 우리 강현이, 우리 친구들한테 어떤 은혜를, 어떤 구원을 베푸셨는지를 기억하는 거예요. 어떤 구원이죠? 바로 하나님의 아들, 아들이시고 인간이시지만 또한 하나님이신, 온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신 그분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꼭 기억해야 돼요. 이렇게나 큰 구원을 받은 게 나라니 라고 우리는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친구들 이제 요절 암송도 해야 되는데 우리 암송해서 또 올릴 거잖아요, 영상. 근데 잘 보면 우리 암송할 때 보면 하나님이 치워버리라 라고 하셨어요. 너희가 애굽에서 너희 조상들이 강 건너에서 섬기던 그 신들을 치워버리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꼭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기억하고 또 우리가 치워버려야 될 것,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예배하기 위해서 내가 멀리 해야 될 건 뭘까? 치워버려야 될 건 뭘까? 고민하면서 또 한 주를 보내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들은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우리 구호 외치고 오늘 모든 시간 예배 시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구호 외칠 준비 됐나요? 좋아요. 자, 그럼 시작하면 우리 구호 두 번 외치는 거예요. 시작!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만 섬겨요. 한 번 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만 섬겨요. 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우리 헌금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여호수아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여전히 하나님만을 섬기기 어려워하는 우리, 너무나도 약한 우리를 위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얼마나 큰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또 우리가 치워버려야 할 것은 무엇인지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간절히 바라기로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과 우리 모든 선생님들이 이번 한 주 동안 살아계셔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오늘 들은 말씀 잘 기억해서 삶의 자리에서 씩씩하고 멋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모든 기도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그러면.